그날 저녁이었다. 부모님은 또 시작하셨다. 식탁 위에 놓인 갈비와 김치찌개가 식어가는 것도 아랑곳 없이 언니 수진이에 대한 칭찬을 쏟아내셨다. 수진이는 정말 대단해. 회사에서 승진도 하고 시형 씨랑도 잘 살고. 너는 왜 그렇게 못하니? 너는 수진이의 반도 안 돼. 아버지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날카로웠다. 어머니는 고개를 끄덕이며 웃으셨다. 언니는 겸연쩍은 듯 미소를 지었지만 눈빛에는 우월감이 스쳤다. 나는 젓가락을 내려놓았다. 손이 떨리지 않았다. 오히려 이상할 정도로 차분했다. 의자를 뒤로 밀고 일어났다. 의자 다리가 바닥을 긁는 소리가 방 안을 울렸다. 민지야, 어디 가니? 어머니가 물으셨다. 대답하지 않았다. 그냥 방으로 들어가 문을 잠갔다. 그 순간부터였다. 내 안에 무언가가 완전히 깨져버린 건? 나는 김민지, 올해 32, 강남의 중소기업에서 행정직원으로 일한다. 월급은 세후 280만 원 정도? 원룸 전세 5억에 월세 80만 원, 매달 카드값 갚느라 저축은 꿈도 못 꾼다. 결혼. 남자친구는 3년 전에 헤어졌다. 이유는 간단했다. 너는 너무 피곤해 보여 라고 했다. 언니 김수진은 35, 대기업 마케팅 본부장. 연봉은 소문으로 2억 가까이 된다고 한다. 남편 박시형은 로펌 변호사, 집은 압구정 현대아파트 50평. 아이는 없지만 그게 오히려 부러웠다. 아이가 없으니 더 자유롭고 완벽해 보였다. 우리는 같은 부모에게서 태어났다. 그런데 왜 이렇게 다를까? 어릴 때부터 그랬다. 언니는 늘 1등이었다. 나는 10등 안에도 못 들었다. 부모님은 언니에게 과외를 붙여주셨고 나에게는 너는 알아서 해라 하셨다. 고등학교 때 언니가 미국 유학 가겠다고 했을 때 나는 대학을 포기하고 아르바이트를 시작했다. 편의점, 식당, 학원 상담실. 번 돈 절반을 언니 통장으로 보냈다. 언니가 귀국한 뒤에도 나는 계속 보냈다. 민지가 조금만 더 도와주면 내가 자리 잡고 나서 갚을게 라고 했다. 갚은 건 없었다. 대신 언니는 승진했고 좋은 남자를 만났고 부모님의 자랑거리가 됐다. 나는 그냥 배경이었다.
그날 밤 방에 들어가서 핸드폰을 봤다. 가족단체 채팅방에 언니가 올린 사진이 있었다. 부모님 생신 잔치 사진. 나는 빠져 있었다. 내가 자리에서 일어나 버렸으니 당연했다. 채팅방을 나갔다. 차단은 하지 않았다. 아직은. 다음 날 회사에 가는 길 지하철 안에서 생각했다. 왜 나는 계속 참았을까? 왜 언니가 잘 되는 걸 보며 기뻐해야 했을까? 왜 부모님의 비교를 받아들여야 했을까? 답은 간단했다. 가족이니까. 한국에서 가족은 그런 거니까. 참고, 양보하고, 희생하는 게 미덕이라고 배웠으니까. 하지만 그날부터 그 미덕이 역겹게 느껴졌다. 집에 돌아와 노트북을 켰다. 언니의 인스타그램을 들어갔다. 공개 계정이었다. 사진들은 여전히 완벽했다. 해외 출장, 고급 레스토랑, 남편과의 달달한 사진. 해시태그는 행복한 일상 워킹맘 부부스타그램. 댓글을 봤다. 언니 진짜 부럽다. 완벽한 삼수진 언니 목표예요. 나는 스크롤을 내리다 멈췄다. 2년 전 사진 하나, 언니가 어떤 남자와 함께 있는 사진. 남자는 얼굴이 모자이크 처리돼 있었다. 캡션은 오랜만에 만난 오빠, 고마워. 그때는 별 생각 없었다. 지금은 달랐다. 그 남자가 누굴까? 궁금해졌다. 그 주말 나는 언니 집 근처 카페에 앉아 있었다. 압구정 로데오 거리, 유리창 너머로 현대아파트가 보이는 3층 카페. 나는 모자를 푹 눌러쓰고 노트북을 펼쳐놓았다. 회사 일하는 척하면서. 언니가 나왔다. 남편과 함께였다. 둘은 손을 잡고 웃고 있었다. 평범한 부부처럼 보였다. 하지만 나는 알았다. 언니의 미소가 조금 어색하다는 걸, 카메라 앞에서만 완벽한 미소라는 걸. 그날은 그냥 관찰만 했다. 사진은 찍지 않았다. 아직 때가 아니었다. 월요일 회사에서 퇴근 후 나는 집 근처 PC방에 갔다. 익명 계정으로 언니의 과거를 검색하기 시작했다. 대학 동아리, 유학 시절 블로그, 옛날 싸이월드. 대부분 비공개거나 삭제됐지만 몇 개는 남아있었다.
그중 하나가 결정적이었다. 유학 시절 언니가 쓴 블로그 포스트. 오늘은 특별한 사람과 데이트, 서울에 오면 꼭 만나고 싶다라는 글과 함께 올라간 사진. 남자는 뒷모습만 나왔지만 키와 체격이 익숙했다. 그 남자는 지금 언니 회사 상무였다. 이혼한 50대 남자. 이름은 최상현. 나는 검색을 계속했다. 회사 내부 게시판, 익명 커뮤니티, 심지어 주식 카페까지. 소문이 있었다. 수진이가 상무와 특별한 관계라는, 승진이 빠른 이유가 그거라는. 증거는 없었다. 소문일 뿐이었다. 하지만 나는 알았다. 언니라면 할 수 있다. 언니는 늘 그랬다. 필요한 걸 얻기 위해 수단을 가리지 않았다. 나는 증거를 찾아야 했다. 그때부터 생활이 바뀌었다. 퇴근 후 바로 집에 가지 않았다. 언니 회사 근처를 배회했다. 카페에 앉아 기다렸다. 언니가 퇴근하는 시간, 상무가 퇴근하는 시간. 둘의 차가 같은 방향으로 가는지. 한 번은 봤다. 언니가 상무차를 타는 걸 밤 11시 회사 주차장. 남편은 그날 출장 중이었다. 사진을 찍었다. 흔들렸지만 차 번호판은 선명했다. 집에 와서 사진을 확대했다. 손이 떨렸다. 분노 때문이 아니었다. 흥분 때문이었다. 이게 시작이었다. 나는 잠을 줄였다. 하루 4시간만 잤다. 나머지 시간은 검색하고 기록하고 계획했다. 부모님께서는 전화하셨다. 민지야, 그날 왜 그렇게 행동했니? 수진이가 걱정한다. 나는 대답했다. 바빠요. 그게 전부였다. 언니는 메시지를 보냈다. 민지야, 무슨 일 있니? 엄마 아빠가 속상해하셔. 읽고 씹었다. 나는 더 이상 그들의 말에 반응하지 않기로 했다. 증거는 천천히 모였다. 카톡 대화는 못 봤지만 호텔 출입 기록, 카드 내역 같은 간접 증거. 나는 해킹은 못했지만 돈을 주고 정보를 사는 법을 배웠다. 다크웹은 아니었다. 그냥 사설 탐정 비슷한 사람에게 의뢰했다. 500만 원 들었다. 1년 저축한 돈이었다. 그 돈 값어치는 했다.
언니와 상무가 만난 호텔 목록, 날짜, 시간. 남편이 출장 간 날과 정확히 맞았다. 나는 그 자료를 정리했다. 폴더 이름은 진실. 그때 처음으로 고민했다. 이걸로 뭘 할까? 그냥 남편에게 보내서 언니의 결혼을 깨뜨릴까? 아니면 회사에 제보해서 언니의 커리어를 끝내버릴까? 아니면 둘 다? 하지만 아직이었다. 더 결정적인 게 필요했다. 그리고 부모님께도 보여줘야 했다. 그들이 그렇게 자랑하던 완벽한 언니가 사실은 어떤 사람인지. 나는 웃었다. 거울 앞에서. 웃음이 낯설었다. 여름이 됐다. 서울은 더웠다. 나는 에어컨 없는 원룸에서 선풍기만 틀고 자료를 들여다봤다. 이제 증거는 충분했다. 호텔 CCTV 캡처, 카드 결제 내역, 심지어 상무가 언니에게 보낸 선물 목록까지. 탐정이 잘했다. 하지만 나는 서둘지 않았다. 왜냐하면 복수는 급할수록 실패한다. 한국 사회에서 스캔들은 타이밍이 생명이다. 잘못된 순간에 터지면 오히려 피해자가 영웅이 된다. 나는 기다렸다. 그 사이 부모님 생신이 있었다. 나는 가지 않았다. 대신 선물을 택배로 보냈다. 어머니가 전화하셨다. 민지야, 왜 안 와? 수진이 가족 다 왔는데. 회사 일이 많아요. 거짓말이었다. 그날 나는 언니 집 근처 공원 벤치에 앉아 있었다. 언니 가족이 부모님과 함께 웃는 모습을 멀리서 봤다. 행복해 보였다. 곧 끝날 행복이었다. 가을이 왔다. 언니 회사에서 큰 프로젝트가 있었다. 언니가 팀장을 맡았다. 성공하면 임원 승진이 확정적이라는 소문이 돌았다. 그때였다. 나는 남편 박시형 씨에게 익명 메일을 보냈다. 제목은 자네에 대해 알아야 할 진실. 첨부 파일은 압축 폴더. 비밀번호는 언니 생일. 내용은 호텔 사진, 카드 내역, 날짜별 타임라인.
메일 끝에 한 줄 썼다. 당신이 판단하세요. 보내고 나서 1시간 동안 화장실에서 토했다. 긴장 때문이었다. 손이 떨렸다. 후회는 아니었다. 그냥 몸이 반응한 거였다. 다음 날 언니에게서 전화가 왔다. 6개월 만이었다. 민지야, 너 너였니? 목소리가 떨렸다. 나는 대답하지 않았다. 왜 그랬어? 우리가 너한테 뭘 잘못했는데? 나는 웃었다. 언니, 기억나. 내가 대학 포기하고 돈 보낼 때 언니가 갚는다고 했을 때. 침묵이 흘렀다. 그게 이렇게까지 할 일이야? 언니는 늘 그랬잖아. 필요한 건 다 가졌으면서. 전화를 끊었다. 그날 저녁, 언니 집에서 소리가 났다는 소문이 부모님께 전해졌다. 시형 씨가 집을 나갔다고 했다. 언니는 회사에 병가를 냈다. 나는 계속 지켜봤다. 겨울이 왔다. 언니는 이혼 소송 중이었다. 시형 씨 측에서 외도 증거를 제출했다. 재산 분할에서 언니는 불리했다. 회사에서도 소문이 돌았다. 상무가 인사이동됐고 언니 프로젝트는 엉망이 됐다. 승진은 물 건너갔다. 부모님은 충격받으셨다. 아버지는 혈압 때문에 입원하셨다. 어머니는 매일 울었다. 언니는 나를 찾아왔다. 내 원룸 앞에 서 있었다. 화장은 엉망이었고 옷은 구겨져 있었다. 민지야, 제발 엄마 아빠가 아프셔. 내가 뭔가 할 수 있지 않니? 나는 문을 살짝 열고 말했다. 뭐료? 시형 씨한테 말 좀 해줘. 오해라고. 오해 아니던데? 언니가 무릎 꿇었다. 복도에서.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너한테 못된 짓 했어. 용서해줘. 나는 내려다봤다. 언니의 머리가 떨리고 있었다. 그 순간 이상하게도 아무 감정이 없었다. 분노도, 쾌감도. 그냥 텅 비었다.
일어나, 언니. 추워. 언니가 울었다. 나는 문을 닫았다. 그날 밤, 나는 처음으로 잠을 제대로 잤다. 몇 달 만이었다. 이혼은 성사됐다. 언니는 집을 비우고 부모님 집으로 돌아왔다. 회사에서는 권고사직 당했다. 이미지 손상이 이유였다. 부모님은 나를 불렀다. 병원에서 아버지가 누워 계셨다. 민지야, 수진이가 내가 뭔가 아는 거 있니? 나는 고개를 저었다. 어머니가 울었다. 우리 가족이 왜 이렇게 됐니? 나는 대답하지 않았다. 집에 돌아와 거울을 봤다. 얼굴이 창백했다. 눈이 푹 꺼져 있었다. 나는 변했다. 예전의 김민지는 사라졌다. 봄이 됐다. 1년이 지났다. 언니는 지방으로 내려갔다. 작은 도시에서 학원 강사로 일한다고 했다. 연락은 없었다. 부모님은 압구정 집을 팔았다. 빚이 있었다. 내가 몰랐던 빚, 언니 결혼식, 해외여행, 명품. 다 카드로 긁은 거였다. 아버지는 퇴원 후 우울증 약을 드셨다. 어머니는 치매 초기 증상이 왔다. 나는 여전히 같은 회사, 같은 원룸. 승진했다. 과장이 됐다. 동료들이 축하해줬다. 나는 웃었다. 가끔 부모님께 용돈을 보냈다. 많지는 않다. 50만 원씩. 전화가 왔다. 어머니 목소리였다. 민지야, 고맙구나. 네. 더 말은 없었다. 나는 이제 혼자 밥을 먹는다. TV를 켠다. 드라마를 본다. 복수극이 나오면 채널을 돌린다. 불편하다. 주인공이 너무 감정적이라. 나는 감정을 죽였다. 그게 가격이었다. 가끔 꿈을 꾼다. 식탁에서 모두가 웃는 꿈, 내가 의자를 밀치기 전 그날. 깨어나면 아무 느낌 없다. 지금 나는 33이다. 언니는 36, 지방에서 혼자 산다. 부모님은 작은 전세로 이사 가셨다. 나는 여전히 서울에 있다. 어제 부모님께서 전화하셨다. 민지야, 수진이가 내가 한 짓이라고 한다. 나는 침묵했다. 너 정말이니?
나는 대답했다. 네. 그 뒤로 전화가 끊겼다. 나는 창밖을 봤다. 서울의 밤이 반짝였다. 이제 모든 게 끝났다. 나는 이긴 걸까? 아니면 진 걸까? 거울 속 내 얼굴이 대답하지 않는다. 그냥 차갑게 웃을 뿐이다. 복수는 정의였을까? 아니면 내가 괴물이 된 걸까? 나는 모른다. 그리고 알 필요도 없다.